오늘 본문이 굉장히 단순하지요. 한 절도 아니고 반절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기록한 이 옥중서신이 바로 이 에베소서입니다. 에베소서 안에 참으로 주옥 같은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그 가운데서 사도의 그 권한을 가지고 축복해 준 그러한 내용이 이 에베소서에 들어있고요. 오늘 본문이 그 축복에 포함된 내용인데요. 바울은 사도권을 행사하면서 세 가지를 축복을 했어요. 그 가운데가 이제 십육 절이 첫 번째, 십칠 절이 두 번째, 그 다음에 십칠 절 하반절부터 십구 절까지 해서 세 번째 축복권을 행사를 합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는 지금 두 번째 축복을 지금 함께 묵상했는데, 바울이 사도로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주는 두 번째 축복은 바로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이렇게 축복했어요. 이렇게 짧은 문장이 또 짧은 이런 내용들이 과연 에베소 성도들에게는 어느 정도의 느낌으로 와 닿았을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이제 이것을 이제 글자로 되어 있는 성경책을 읽을 때, 아, 그랬는가 보나 하고 쑥 지나가잖아요. 근데 사도가 사도의 권위로서 축복권을 행사한 것은 이 바울 서신 가운데서요, 여기가 이 유일합니다. 다른 것도 다 축복을 했어요. 그러나 사도의 축복권을 행사한 것은 에베소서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이제 간절히 기도를 해주는 이 장면이 아주 독특한데, 그는 아주 간절한 간곡한 마음으로 축복해주면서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기를 원한다. 우리가 생각했을 때 예수님 믿는 사람은 다 마음 가운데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모시고 있잖아요. 근데 이것이 왜 에베소 성도들에게 축복이 될까 하는 것입니다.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할 때 여기에 보면 계시게 하옵시고 이 단어는요, 주님께서요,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내 안에 내주하시는 그 이후로 여전히 지금까지 계시고 더 나아가서 앞으로도 영원히 거하신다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한번 주님이 들어오신 그 경험이 아니라 과거에 들어오셨던 그 예수님께서요, 이제는 현재도 계시고 미래도 계시고요. 영원히 계시는데 특별히 이것은 단순히 내 안에 존재하신다, 내 안에 하나님이 존재한다, 그걸 뛰어넘어서요, 내 마음 가운데 그분이 계시는데, 내주하시는데 이분이 나의 생활 가운데, 나의 삶 가운데, 나의 움직임 가운데 그 중심의 자리를 잡고 역사하신다, 활동하신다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마음에 들어오셔서 존재하시는 그러한 차원을 뛰어넘어서 또 과거에 들어오셔서 여전히 계시는 그 하나님이 아니라 뛰어넘어서 오히려 과거에 계시고 현재도 계시지만 미래도 여전히 계시고요. 그리고 마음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전반에 그 중심에 주님이 계신다 하는 의미를 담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 이 단어가 예수님은 믿어. 그리고 나는 분명히 세례를 받았어요. 그리고 나는 예수님 앞에 신앙을 고백을 드려요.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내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 나타나지 아니하면 의미가 없잖아요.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과 내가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것과 분리가 일어난다면 그처럼 불행한 일이 없어요. 주님을 모시고 있는데 주님이 나타나지 아니하면 이것을 우리는 성령이 소멸되었다 그래요. 이 소멸이라는 것은 존재가 없어졌다는 뜻이 아니라 계시는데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계시는데 아니 계신 것과 같은 거예요. 계시는데 계신지 안 계신지 나도 못 느끼고 다른 사람들도 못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역사한다. 성령이 역사한다. 그 말은 움직인다, 활동한다. 이것은요, 내가 주님을 모시고 주님이 내 안에 계시는데 그 주님이 나타나고 있다. 드러나고 있다. 활동하고 계신다. 나도 알고 너도 알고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러한 주님의 삶에 개입하시는 그런 모습들. 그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 바울은 자기가 옥에 갇혀 있으면서 묶여 있지만 주님이 그 옥중에서 나타나고 계시느냐 하는 거예요. 나뿐만 아니라 너희들은 어떠냐? 너희들은 삶의 중심에 예수님 처음 믿었던 그 예수님이 지금도 여전히 나타나서 주변에 있는 로마의 공격, 그리고 또 유대인들의 공격, 또 주변에 핍박하는 사람들의 공격으로부터 여전히 견뎌내고 너희의 그 믿음이 단순히 내 안에 숨겨놓은 보화가 아니라 드러나고 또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생활하는 그러한 향기로운 삶이 있느냐? 그걸 묻는 거예요. 그 신앙과 생활이 분리되지 않는 겁니다. 구분은 되나 분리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여전히 드러나고 있느냐? 나타나고 있느냐? 활동하고 계시느냐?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증명되고 있느냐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누구나 다 그렇게 해야 되지만 누구나 그렇게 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는 것이에요. 인격적으로 주님을 영접했지만 그 영접한 예수님이 나의 삶의 중심에 드러날 때 주님께서는 기뻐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중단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는 방법이 뭐겠느냐? 즉 너희의 삶의 중심에 계시는 방법이 뭐겠느냐? 너희의 인격 중심에 계시는 방법이 뭐겠느냐? 너희의 생활 그 중심에 계시는 방법이 뭐겠느냐? 그것은 믿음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구원받을 때도 믿음이었는데 살아가면서도 믿음이라는 거예요.
아멘.
믿음이라는 것은 의지하는 것이지요.
아멘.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주님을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모습이 과거에 예수님을 영접할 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매 시간마다, 매 사건마다, 매 생활마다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이 나의 삶에 개입해 주시기를 소원하면서 수용해가는, 그리고 그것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나타내는, 야, 저 사람은 역시 하나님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사람이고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그렇게 드러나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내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확인하려고 해요. 가령 일이 잘 풀려. 어우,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 갑자기 예상치 못하게 축복이 더 많이 들어왔어. 어우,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 그리고 내가 간절히 기도했던 것이 확 해결돼. 어우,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 그리고 자녀들의 길, 길이 열린다든지 또는 내가 고민했던 문제가 쉽게 쉽게 풀려가 나가든지 그러면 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너무 좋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이게 그것은 외적인 환경을 통해서 확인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반대가 되면 어떻게 합니까? 길이 안 열려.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어. 문제가 더 꼬이가기 시작해.
그리고 오히려 더 힘들어지면서 고난 위에 고난이 겹쳐. 계속해서 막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는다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외적인 증거를 가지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의 삶의 중심에 계신다라고 말하면 안 된다. 주님이 내 마음의 중심에 계시면 주님이 나의 삶의 중심에도 계신다는 걸 뭘로 내가 확인을 하고 인정하고 고백하고 선포하겠느냐 하는 거예요. 그것은 외적 증거가 아니라 내적 증거입니다. 내적 증거는 뭐냐? 바로 믿음이에요.
아멘.
내적인 믿음의 증거. 자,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그 믿음이 지금도 여전히 믿음으로 역사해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라고 내가 고백하고, 이 어려움 가운데서, 이 고난 가운데 기도가 해결되지 않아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환경이 해결되지 않아도, 고난이 해결되지 않아도, 괴로움이 해결되지 않아도 여전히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주여 저는 믿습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나와 함께 동행하심을 믿습니다라고 확증지할 대상은 누구냐? 바로 내 마음이에요. 그렇게 내가 고백하고 그렇게 인정하고 그렇게 선포하고 그렇게 그 문제들을 뚫고 나가는 거예요. 길이 열릴 때만 찬미하는 게 아니라, 감사하는 게 아니라, 좋아하는 게 아니라, 기뻐하는 게 아니라 전혀 다른 환경 속에서도 그 믿음으로 그것을 이겨내고 그 안에서 고백하고 여전히 흔들리지 아니하는 견고함을 유지해가는 것이죠. 그것이 주님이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요. 예수님을 처음 믿었던 그 믿음을 여전히 지금도 꺼내서 주님 앞에 보여달라는 거예요. 왜? 이분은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선포하고 증거할 사람은 그 누구도 아니고 그 어떤 환경도 아니고 내 자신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만약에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내가 느끼지 못하면 어떻게 할까요? 시험에 빠지는 거죠. 시험은요, 너무나 쉽게 찾아옵니다. 엘리야는 단지 이세벨이 내가 너를 죽이겠다 라고 하니까 그 말 한마디에 믿음이 무너졌어요. 세례 요한은 정말 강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그가 감옥에 갇혔을 때 내가 기다려야 할 메시아가 당신입니까? 라고 엉뚱한 질문을 했던 거예요. 흔들림이 느껴진 질문이에요.
예수님을 증거할 사람은 그 누구도 아니고 세례요한이에요. 그것이 그의 사명입니다. 그걸 위해서 그가 태어난 거예요. 그리고 그가 그걸 증거했고 여전히 증거하고 있어야 되는데 자기 자신이 흔들린 거죠. 시험은 너무나 쉽게 찾아옵니다. 답답한 환경을 통하여, 괴로운 환경을 통하여, 어두운 환경을 통하여 물질이 다 떨어져가고 사람이 떨어져가고 건강이 떨어져가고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라고 고백하겠냐. 환경은 그렇게 고백을 안 해주네요. 친구들도 고백을 안 해주네요. 옆에 있는 사람들도 고백을 안 해주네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한다면 이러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하네요. 누구예요? 욥이에요. 욥. 욥이 그런 거예요. 잘 나갈 때는 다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한다 그래요. 아, 우리가 너를 축복한다 막 그랬어요. 그런데 재산을 잃고 자녀를 잃고 건강을 잃으니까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이 너와 함께한 것 같지 않다. 심지어는 자기 아내조차도 어려울 때는 아내밖에 없어요. 가족밖에 없는 거예요. 정말 다 내려놓고 싶을 때 남아있는 사람이 가족이에요. 가족이 그것을 못 채워주면 어떻게 합니까? 저는 어머니에게 갑니다. 어머니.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어떻게 합니까? 갈 데가 없네요. 옆에서 지지를 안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다 내려놓고 싶은 거야. 여기서 멈춰야겠다 하는 생각. 그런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내 아내도 아니고 내 남편도 아니고 내 부모도 아니고 내 자녀도 아니고 그 누구의 위로와 격려를 받지 못할 때 내가 내 자신을 향하여서 선포해 주지 아니하면 누가 해주겠냐 하는 거예요. 외적인 요건들에 의해서 내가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아내가 뭐라고 하든 남편이 뭐라고 하든 부모가 뭐라 하든 자녀들이 가족들이 위로를 해주든 반대로 위로를 거부하든 나에게 예수님이 함께한다는 사실을 선포하고 고백해야 할 사람은 바로 내 자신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고백할 때 그 믿음의 은사라고 합니다. 그것은 구원에 이르는 믿음의 은사가 아니고요. 구원받은 성도가 삶 가운데 고백하는 믿음의 은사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영접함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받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받은 성도가 현재 삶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내 마음에 좌정했다는 사실을 시인하고 고백하고 선포하고 확증짓는 것은 믿음이 여전히 필요하고 그것은 바로 나의 고백이 돼야 되는 거예요. 교회가 주님을 얼마든지 믿음의 고백에서 바깥으로 내몰아버릴 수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라오디게아 교회를 보니까 예수님 문 밖에 계신다는 거예요. 넓은 의미의 라오디게아 교회의 공동체를 단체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개인적으로 또 우리 개인을 향하기도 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 가운데 주님이 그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가 안 된 거예요. 주님 바깥에 계신다. 문 바깥에 계신다. 마음의 변두리에, 나의 삶의 변두리에, 나의 삶의 중심에는 뭐냐? 내 자신. 내 삶의 중심에는 뭐가 있느냐? 축복자라는 확증은 좋은 환경, 평화로운 환경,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환경, 이 그것이 하나님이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 밖에 계시는 거예요. 왜? 나는 이미 배부르고 이미 부유하고 나는 만족하다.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주님 바깥에 계시는 거예요. 네가 실상은 영적으로 가난하고 가련하고 곤고하고 벌거벗고 눈이 먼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는구나. 라오디게아 교회는 몰랐어요. 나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본 거예요. 환경을 통해서 믿음을 저울질하니까 그런 거예요. 옆에 사람들이 그렇게 지지해주고 지지해주지 않고 이런 것이 물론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본질은 아닙니다. 그것도 그 다음 이야기예요. 본질은 뭐예요? 내 자신이에요. 시편 기자 뭐라고 그랬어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여 하느냐. 자기 자신한테 말하는 거예요. 네가 어찌하여 불안하여 하느냐. 네가 왜 낙심하고 네가 왜 불안하고, 즉 네가 왜 외부적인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신다 안 계신다, 하나님이 도우신다 안 도우신다 계속 판단하느냐는 거예요. 너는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 그것은 뭐예요? 환경은 하나님을 보여주지 않아도 네 자신은 하나님을 보고 있어야 되지 않느냐. 내 마음에서 승부를 내지 못하고 내 현재의 삶 가운데에서 내가 승부를 내지 못하면 누가 나를 지지해 주겠습니까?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복잡해지는 거예요. 길이 열리고 형통하고 그러면 하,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금년에 복을 많이 주셨다. 그러다 고난이 확 오면은 에휴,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나도 헷갈려. 막 이래버려 이제.
믿음이 약해지는 순간 마음에 계신 그 예수님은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계셔버립니다. 믿음이 약해지는 순간 주님은 마음의 중심이 계시지 않고 변두리로 바깥으로 쫓겨나 계시고요. 주님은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이 나의 삶 가운데, 삶의 중심에, 생활의 중심에 함께 하시고 오늘 또 내일 또 영원토록 나의 마음과 나의 인격과 나의 생활과 나의 모든 것들 일마다 때마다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주님이 그 중심 가운데, 중심이라는 것은 핸들링을 다 하겠다는 거예요. 우리 대화를 한 뭐 서너 명이 대화할 때 보면 그 대화 가운데 그 중심에 선 사람이 있어요. 모든 모임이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섯 명이 모이든 열 명이 모이든요, 대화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대화를 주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어떤 일을 도모할 때도요, 어, 모두가 다 예를 들어서 리더들이지만 리더들만 모인 데서 또 리더가 또 생겨버려요. 그리고 이 리더들만 또 모여있는데도 거기서 또 리더가 또 생겨버려요. 희한하게 생겨요, 그게. 그렇죠? 그런데 주님은요, 나의 모든 것들이 리더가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나의 모든 삶의 생활에, 현장에, 사건과 사고에 리더로서 역사하지 못한다. 그러면 주님은 저 마음 깊은 곳에만 계신 곳이지 나의 생활 현장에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계시게 하옵시고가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똑같은 거죠. 다른 건 뭐예요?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 드린 거 외에는 아무 차이가 없는 거야. 아, 하나 또 있다. 밥 먹을 때 기도하는 거. 그런 건 없어. 니나 나나 뭐. 나 쫄고 있는데 너도 쫄고 있잖아. 교회 다닌다면서. 나 하나님 안 믿어서 나 이 건강이 안 좋아서 무서워 죽겠는데 너도 똑같네. 니나 나나 뭐 다를 것이 하나도 없네. 나는 벌벌벌 떨고 수다를 떨고 있고 너는 벌벌벌 떨고 기도하고 있고 그 차이밖에 없네. 떠는 것은 똑같잖아. 예수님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 아무 차이가 없는 거야. 본질상에 있어서. 그렇게 되면은 주님이 계시게 하옵시고가 전혀 적용이 안 되는 거야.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나의 삶에 계시고 내 생활의 그 중심에 역사한다는 것을 시인하고 고백하고 확정짓고 선포할 사람은 그 누구도 아닙니다. 나 자신이에요. 환경도 아니에요.
좋은 환경도 아닙니다. 나쁜 환경도 아닙니다. 환경이 나를, 기도의 응답이 나를, 내가 원하는 조건이 그것을 결정되어서는 안 돼요. 오직 주님만이 그걸 결정지어요. 그러면 그 주님을 선포하면 누가 해야 되겠냐? 바로 내 자신이다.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의 고백은요, 구원에 이른다고 그랬어요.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했는데, 이 구원은 영원히 구원받고 천국 가는 걸로 제한되면 안 돼요. 영혼의 구원은요, 반드시 육체의 구원으로, 영혼의 구원은 생활의 구원으로, 영혼의 구원은요, 모든 시간 순간순간의 구원으로 전부 확장되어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확장되지 아니하는 구원은요, 의미가 없어요. 그냥 이 땅에 살 때 그냥 영혼만 구원받고 육체의 삶은 아주 엉망진 지옥 같은 삶을 살다가 간다? 육체는 누가 만드셨습니까? 시편 말씀에 여호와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관념적으로 형이상학적으로 주님을 받아들여서, 아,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생각으로만 구원받고 삶을 통해서 구원을 못 받으면 어떻게 합니까? 내가 예수님을 영접하여 구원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이 주님을 나의 삶 가운데에서 힘써 드러내고 선포하고 확정지할 믿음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산다는 것, 이것이 행복이에요. 바로 이 믿음이 감사를 유발시키고 기쁨을 유발시키고요. 기쁨까지 나오면 그 다음 그 행복이에요. 그게. 기쁨 다음에 뭐가 있느냐? 기쁨이 행복이에요. 기쁨 자체가 행복이야. 내가 어떤 사건 속에서, 어떤 상황 속에서, 어떤 시간 속에서, 어떤 모임 속에서, 어떤 생활 속에서 내 마음으로부터 기쁨이 흘러넘쳐서 웃고 있으면요, 이미 그 사람은 행복자입니다. 그러니까 사업이 되든 안 되든, 직장이 형통하든 형통하지 않든, 길이 열리든 열리지 않든, 건강이 어떠하든, 이런 것들이 나의 행복의 기준이 되지 않고 믿음의 기준이 되지 않고 함께 하심의 기준이 되지 않는 거예요. 오직 내 마음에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그러한 것들을 만들어지는 것들을 경험하는 거죠. 그걸 경험하는 방법이 바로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욥이 갖고 있었던 그 믿음은요, 주변은 외부 환경은 다 죽어버렸어요. 사망 선고가 된 거예요. 인간관계도 다 죽어버렸어요. 남아있는 건 딱 하나예요. 내 마음에 그 믿음이 있잖아요. 그것을 끝까지 붙잡고 이 칠흑 같은 어둠을 이겨내는 인내였어요.
그런데요, 어둠은 물러가고 내 마음에 있는 그 믿음의 빛이 나의 삶으로 드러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가 욥기 사십이 장에 가서 하나님 앞에서 그의 삶이 회복이 되고 생활이 회복이 되고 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여준 거죠. 그것은 환경이 아니었어요. 마음이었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매일매일 경험하며 하나님이 나의 삶의 그 중심에서 역사하고 계심을 체험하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를 보여주는 창조적인 체험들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의 침묵 앞에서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 사랑하셔서 침묵하시는 거예요. 이유가 있어요. 나는 몰라요. 그러나 본질은 같아요. 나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기도의 응답이 거절되고 거부되었다고 해서 낙심해서는 아니 됩니다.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아도 본질은 변하지 않아요. 여전히 사랑하시고 더 사랑하시고 더 좋은 것을 더 좋은 때에 더 좋게 주시려고 주님은 여전히 기다리고 계실 뿐이에요.
아멘.
내 속이 후련하게끔 내 환경이 확 뒤집어지고 정말 상상도 못할 온갖 축복이 다 들어오지 않는다고 해서 당황해서는 아니 됩니다. 설사 다른 사람이, 다른, 다른 불신자가, 다른 종교인이 또는 다른 성도가 그렇게 길이 열린다고 해서 그 부러움이 나의 낙심이 되어서는 아니 됩니다. 본질은 달라지지 않아요. 주님은요, 목숨을 걸어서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게 주시려고 여전히 준비하고 기다리고 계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전히 나의 마음에, 나의 생활에, 나의 삶의 중심에 계시게 하옵시고 라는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의 이 간절한 이 축복권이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삶 가운데 그대로 적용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떤 것도 흔들리지 못하도록, 어떠한 것도 내 마음에 이 믿음을 소멸시키지 못하도록 우리는 주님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 믿음의 복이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고 하나님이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체험을 만들어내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은 새로운 미래를 꿈꾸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와 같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여전히 경험하라. 에베소 성도들아, 이 시간에 말씀을 듣고 있는 성현교회 성도들아, 이 선포를 마음에 새기며 한 주간에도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복된 한 주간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